아, 형님 안녕하세요.
성현아 오랜만이다. 어쩐 일이야?
어떤 운동 하실 예정이십니까?
운동 안 할 건데 오늘?
뭐 운동 안 하세요? <laughs> 그럼 저 여기 왜 왔죠?
너 나 그냥 보고 싶어서 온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오늘 어떤 운동 할 거냐면 어떻게 하면 상체 프레임이 넓어지냐, 이거를 정말 많이 받았어.
네.
그래서 내가 예전에 다른 채널에서도 좀 이거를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 오늘 이제 내 채널에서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할 거고, 내가 봤을 때 좀 형 프레임 괜찮니?
네. 내추럴의 상징.
아 그래? 내추럴 쪽으로만?
<laughs>
프레임이 좋아지는 그런 운동?
아, 좋습니다.
너가 생각했을 때 상체 프레임 넓어지는 거는 넌 어디 운동해야 된다고 생각해? 진짜.
저는 뭐 보통 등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전면 어깨도 중요한 것 같기도 하고.
오, 약간 얘는 좀, 나는 이제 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네.
각 파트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운동들 위주로 하는데, 늘 이야기하지만 기본에 충실하면 몸은 좋아질 수 있고, 거기에 이제 중량이라던가 여러 가지 좀 어떤 팁들을 좀 넣어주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야.
네. 골고루 하는 게 되게 중요하군요.
골고루 하는 게 좋지.
바벨로우 할 때 햄스트링도 같이 잘 써야 된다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개입도도 중요하다고 여기시나요?
개개인의 어떤 체형적인 부분을 고려를 했을 때 bent over 이 자세 자체가 되게 부담이 많이 오는 사람도 있을 거잖아.
네.
이 운동의 타겟을 어디로 삼냐 이거지. Bent over 자세를 취했는데 너무 햄스트링이 너무 많이 유연성이 없어서 너무 자극 그쪽으로 많이 전달된다면 굳이 상체를 너무 많이 숙일 필요는 없다 이거지. 차라리 상체를 조금 세워서 광배와 승모근 쪽으로 조금 타겟을 잡아서 운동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스미스 머신을 이용하면 조금 더 수월하게 운동을 할 수가 있어.
개수는 10개 정도 하시나요?
10개에서 12개 정도? 우리 근육이 프레임이 커지려고 한다면 내가 들 수 있는 중량 자체가 어느 정도 올라가는 게 항상 핵심이야. 점진적 과부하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런 개념에서 봤을 때 내가 60kg로 10개 하는 내 등보다는 80kg로 10개 하는 등이 결국에는 더 두껍고 더 넓은 등을 만들 수 있는 거잖아.
네.
보통 일반적으로 할 때는 나는 어느 정도 지금 중량이 이제 어느 정도 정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10회에서 12회 정도 운동을 하는데, 초보자들이나 몸 만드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스트렝스를 훈련을 해서 좀 가져가는 걸 추천을 해. 근데 개수 좀 세줘.
네. 촬영에 집중해야 되는데.
촬영에 집중하는 게 좋지만 운동이 잘 안 되잖아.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촬영도 하면서 개수도 한번 세보겠습니다.
좀 해봐. 멀티로 하라고 그랬잖아 항상.
<laughs> 하나, 둘, 셋, 아홉, 열. 하나, 둘.
확실히 숫자 세주니까 좋았어. 숫자 세는 거 어디서 배웠어? 와.
어떤 분들은 프리 웨이트로 하는 게 좋다라고 하시고 어떤 분들은 그냥 기구로 쉽게 접근하는 게 좋다라고도 말씀하시는데 형님 생각은 어떠신지?
나는 이제 두 가지의 장점을 다 고루고루 가져갔으면 좋겠다 이거지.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 어찌됐건 프리의 가장 이점은 복합관절을 많이 써가지고 근력이라던가 이런 매스 자체를 키우는 게 목적이 있어. 그래서 프리를 기본적으로 스밴대를 하는 이유도 이제 그런 이유잖아. 운동을 처음 배우는 사람들, 정말 여기 입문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인 프리를 할 줄 알고 그 다음에 머신을 적절하게 섞어주면 그러면 너무 좋지. 너는 운동 어떻게 해?
저는 <laughs> 갈 때 사람이 너무 많아서 빈 곳에서만 합니다.
아, 빈 곳에서.
<laughs>
정답이야. 그것도 좋은 생각이야. 근데 이 bent over 자세가 불안한 사람이 분명히 있다고. 자, 그런 사람들은 스미스 머신을 이용하면 돼. 내가 상체를 숙이고 몸이 앞으로 넘어가도 넘어지진 않아. 잡아놓은 상태에서 체중을 조금 더 앞으로 실어 놓고 이 상태에서 당겨주는 거지.
오, 셋, 열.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시를 입고 운동을 하시잖아요. 그게 보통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네가 그러니까 네가 아마추어라는 소리를 듣는 거야. <laughs> 일단 눈으로 좀 잘 보이지. 움직임도 편하고 근육도 잘 보이고 뭐 운동에 대한 어떤 이런 효과 이런 것도 충분히 나는 더 좋아진다고 생각해. 봐봐, 씨. 좋아 보이지 않냐?
형님 과시하려고 입으시는 것 같아요.
아무도 없어. 봐봐. 누구한테 과시해.
그러면 지금 입으신 브랜드는 어디 건가요?
피지컬 가먼츠라는 짐웨어인데 협찬을 해주셔서 입는 것도 있지만 수많은 내가 짐웨어를 입어봤는데 되게 쫀쫀하고 디자인이라던가 뭐 색상, 그다음에 재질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을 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핏이 좋지.
네. 핏감이 되게 좋군요. 좋습니다.
비우는 것 같다 계속.
아유, 아닙니다.
<laughs> 자, 렉 풀 할 건데 leg pull의 장점은 고중량을 쓸 수가 있어. 올라오는 이 가동 범위 자체가 길지는 않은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처음에 어떻게 세팅을 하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인 세팅보다 약간 더 무릎보다 더 위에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거야. 똑같이 허리는 아치를 만들어주고 그대로 뽑아 올리면 돼. 가슴 마지막에 조금 들어서 등 근육을 이렇게 좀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우리가 프레임이 넓어진다, 이것만 넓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이거지. 전체적으로 승모근 튀어나오고 대원근 옆으로 빠져나오고 광배가 밑에서 받쳐주고 기립근이 딱 길을 잡아주면 누가 봐도 프레임이 넓은. 맨날 이거 lat pull이랑 턱걸이만 해서 여기만 키운다고 해서 프레임이 넓어지진 않아.
둘, 셋, 아홉, 열. 짧은 가동 범위인 만큼 타겟을 확실하게 먹이고 하시는 거군요.
그치. 승모에 좀 더 집중을 하기 위해서 내가 가동 범위를 설정을 한 거고, 이제 Romanian deadlift를 통해서 기립근 쪽을 조금 더 잡아줄 수가 있지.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세세하게 나눠서 운동을 하면 도움이 좀 많이 돼.
네. 하나, 둘, 셋, 여덟,
중량을 좀 많이 올려서 할 거고, 아까 말한 것처럼 횟수를 좀 더 줄여서 할 거야.
네.
좀 쉬면 안 되냐?
<laughs> 네이버 같은 데서 싼 나시티를 사면 옷을 빨게 되면 뭐 줄거나 냄새 같은 것도 잘 안 빠지기도 하는데 형님 지금 입은 나시는 어떤가요?
내가 네가 말한 나시를 진짜 많이 입어봤지. 옛날에 결혼하기 전에 이제 돈이 없을 때 땀 많이 흘리고 나서 이게 통풍도 안 되고 빨아도 안 빠지더라고.
네.
근데 내가 이 옷을 입으면서 이제 느끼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일단 땀이 났을 때 흡수성이 좋아. 그러니까 와이프가 집에서 빨래하고 아무리 섬유유연제를 잘 써도 냄새 안 빠지는 옷 있잖아. 이건 재질이 좀 확실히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
지금 되게 장점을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단점도 있지 않을까요?
아, 단점 있지. 단점이 없으면 그게 어떻게, 내가 몸이 장점이 있지만 내가 단점이 있잖아. 너 내 장점이 뭐야?
형님 장점은 내추럴입니다. 단점은 복근이 약하다.
이 단점은 딱 하나 얘기하자면 조금 비싸.
네.
막 진짜 어마어마하게 막 비싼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보통 나시 산다고 하면 뭐 1, 2만 원짜리 생각하는데 그것보다는 조금 비싼 거지.
네. 네. 형님 근데 운동은 언제 하시죠?
아, 네가
둘, 셋, 여섯.
웜업이야 아직. 말했잖아. 중량을 더 올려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나 같은 경우는 한 180에서 한 200 정도로 하지.
전완이나 손목 같은데 뭐 보통 아프지 않나요?
아파. 그래서 이 스트랩을 끼고 해야 돼. 초보자들 초창기에 하는 스트렝스 할 때는 사실은 스트랩도 하지 말라고 하긴 하거든. 근데 이거는 지금 우리가 하는 타겟 자체가 이제 근비대성으로 사실은 하려는 거에 스트렝스를 추가하는 거기 때문에 힘이 풀려서 못 드는 경우가 생기면 안 되잖아. 그래서 스트랩을 이용해서 확실하게 그립을 만들어주고, 그러고 나서 승모근 타겟으로 해서 들어주면 되는 거야. 자, 지금 우리가 어디 어디 파트 했지 운동?
저희 지금 승모근이랑 광배근
집중 안 할래 지금도? 너 요즘 앉아서 편집만 하느라고 지금 프레임이 너무 작아졌어 지금.
촬영하는 사람인데 운동하시고 뭐라 하시면 어떡합니까?
야, 마왕 PD는 적어도 3대 600 쳐야 된다고.
<laughs>
마왕의 운동 역사상 지금까지 이제 가장 핫했고 이거를 하고 있는 사람이 너무나 많고, 인어공주 풀다운을 너 해봤어?
네. 저는 처음 보긴 하는데
아, 처음 봐. 그대로 내려줄 거야. 발끝 예쁘게 잡아줘.
네. <laughs> 형님 지금 몇 개째예요? <laughs>
아, 나 진짜. 상체를 살짝 기대서 근육의 길이를 뽑아주고 여기서 팔꿈치가 넘어가면서
음,
너무 몸쪽으로 당기려고 하지 말고 약간 방향 자체가 팔꿈치가 그냥 아래로 내려낸다 생각하고
음,
발끝 잘 나오니?
네. 아름답습니다, 형님.
고마워.
<laughs>
숫자 안 셀래?
몇 개죠? <laughs> 앞에서도 보이는 광배.
약간 좀 이런 느낌.
편집할 때 몸 최대한 좋게 편집해라.
명함. 하나, 둘.
아, 무슨 소리야. 핸드폰 알람 안 꺼?
저 처음 듣는 <laughs> 소리인데.
아, 뭘 이렇게 크게 들려.
형님이 여기 주민 아닙니까?
아, 이 앞에 소방서라서 그래 지금.
아홉, 열, 하나, 둘.
오케이. 꼭 해봐 너도 루틴 이거.
제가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저걸 할 수 있을까요?
버려야 돼 그런 생각을. 나시티 입고 헬스장 가서 앉아서 땡겨야 돼. 그래야 프레임 커진다고.
형님은 프로 선수고 저는 일반 사람이잖아요.
그게 뭐가 중요해. 이거를 나시는 누구나 입을 수 있고 인어공주 풀다운 누구나 할 수 있어. 자, 오늘 프레임이 커지는 그런 운동 한번 배워봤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 bent over barbell row, free weight로 할 수도 있고 스미스 머신으로 할 수도 있고, 승모근을 타겟으로 할 수 있는 렉풀, 인어공주 풀다운, 요렇게 운동하시면 반드시 여러분 프레임 넓어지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꼭 한번 해보시고 제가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